너무 늦었지? 오, 시켰구나. 아이고. 귀여워. 아, 귀여워.
승민이 머리 볶았어.
응, 귀엽지? 현진이 귀여워. 니도 뭐해?
얼굴 잡아줬어야죠.
그니까.
응, 왜 승민이 얼굴 안 잡아줘?
왜 안 보여주지?
미친 거 아니야? 아니네?
내가.
착장 진짜 아름답다.
창민이, 창민이 옷 진짜 예뻐. 언니 밑착장으로 밑에 날 거 아니야.
아, 부럽다 진짜.
진짜 부럽다.
아, 죽고 싶어짐.
뭐야?
승민아. 아, 응?
야, 머리 너무 예쁜데?
아, 미쳤다 진짜. 아, 죽고 싶어짐.
뭐야, 왜, 엄청 똑같네? 정인이 너무 아쉽다, 진짜.
그니까.
하트가 많이 없어가지고. 진짜 잘생겼다.
너무 아름다운.
무슨 커튼이 탔다는 거지? 와, 근데 세트장 예쁘다.
그니까.
저 뒤에 락 있는 거 마음에 듦.
승민이의 락앤롤 맛보시? 리노의 락앤롤.
이거지. 이거지.
아니, 저 스키즈가 라, 말아주는 락앤롤 아니면 안 먹는다고요.
아, 지렸다.
승민이 엔진이야.
귀여워. 혼자 애기 아니야?
그니까.
아, 리노야.
아, 리노 왜 이렇게 귀엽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오프깡을 하러
<laughs> 참지 못하고 진짜 앨범을 한 오만 장을 샀는데 한 장도 오지 않아서
승민아 기다려.
다 미공포 딱 했는데 알라딘에서 리노랑 승민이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한 장만 살 거 아니잖아. 맞아. 그니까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두세 장 살 거기 때문에.
승민이 나오면 저한테 파세요.
아니요, 그만해.
저 무조건 나오면 교환해드릴게요.
저도 무조건 교환해드릴게요.
이게 바로 그 뭐지, 묘미죠, 묘미? 밖에서 사는? 여기가 우리 거 저기.
여기 보인다.
여기 있다. 헐.
어, 야, 이거 보인다.
뭐야?
보이는데?
어, 진짜? 여기도 있네. 이게 한정만인데.
이거.
<laughs> 참지 못하고. 근데 리노 없어서. 근데 너는 부럽다, 승민이.
승민이, 승민이, 창빈이, 승민이.
민서, 네모부터 보세요.
이렇게 네모부터.
근데 네모 이쁘던데?
맞아.
셀프잖아. 여덟 개다.
네모, 네모가 제일.
헬스 밀어! <laughs> 까기 너무 어렵다. 우와.
오.
우와, 이쁜데? 나 왜 하나만 샀지? 어떻게 열어?
어떻게 알아?
이게 뭔데? 오, 우와, 우와, 대박!
오, 됐다.
야, 이거 포카 여기다 놓고 다니면 되겠네. 여기 아마 셀프가 여덟 개고, 이게 랜덤이 없을 거야.
아, 뭐야.
와, 너무 예쁘다!
아니, 리노.
리노야! 리노야! 어, 창민이 이 착장이랑 똑같은 거다.
그러네.
세트, 세트.
강지민.
우와, 진짜 예쁜데?
어, 이거 이, 이쁘다, 이쁘다. 어, 이쁘, 이 용구 이쁜데? 음.
<laughs> 님 최, 저기요.
어, 이게 정인이가 제일 예뻐, 진심.
와, 진짜 귀여워.
뭐야?
어, 아, 이건 랜덤이다. 누구야?
누구야?
님, 이거 보여주세요.
창빈이, 창빈인가? 아, 창빈이다, 창빈.
창민이야? 어, 성민이네. 야, 성민이 살 왜 이렇게 많이 뺐어? 좋은데? 야, 나도, 나도, 나도 사고 싶다. 아, 나 커버 볼걸. 나 사실 커버 때문에 사려고 한 거였단 말이야. 오프할 때 거기다 포카 넣어 다녀도 될 듯? 이쁜데?
많이 들어. 아.
<laughs> 나중에 정리해. 아,
아, 나중에 들어가세요. 잠깐만, 아, 씨, 이거 이것도 안 보여?
<laughs> 미친. 아, 나 승민아. 야, 부럽다, 진짜. 나 이거, 아, 근데 괜찮아. 이거 이뻐.
야, 용복이 천사잖아.
맞긴 해.
아,
원래 알라딘이 앨범을 좀 까기 힘들게 만들어놔서. 몰라, 여기서 리노 안 나오잖아? 나 또 사러 갈 거야.
나, 나도.
<laughs>
아, 진짜 개 이쁘다.
미쳤다.
손톱으로 뜯어.
칼 안 가지고 와서. 뭐야, 그 웃음의 의미?
힘들어서. <laughs> 세상에서 앨범 제일 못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우와, 신기하네. 신기하게 생겼네. 오, 과연? 자, 누굴까? 야, 너 비교성, 비교성, 비교.
아, 잠깐만.
빨리, <laughs> 빨리 꺼내. 빨리 꺼내. 너 제일 중요한 걸 안 한 거야, 지금.
제발요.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제발요.
안경?
제발요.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어? 방탄.
어, 어, 뭐 나와 있네?
특수방향.
이름? 아, 컴포.
아.
남직사. 자, 봐요. 어, 뭐야?
아, 필립. <laughs> 특수방했잖아.
<laughs> 야, 너무 예쁘다, 근데.
근데 예쁘다.
아, 귀여워.
괜찮은데?
와, 대박. 이쁘다.
아, 승민이, 아, 이거 좀, 아, 진짜 좀 아쉽다.
아, 아쉬워. <laughs> 어, 씨디, 씨디 나쁘지 않은데?
그니까, 이게, 승민, 어?
어, 나쁘지 않네.
뭐야? 승민 이름 뭐야?
왜?
승민 이름인데?
응, 승민이, 승민이 버전이니까.
아, 그러네.
저기요. <laughs> 저기요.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이젠 나올 때가 됐어. <laughs> 아까보다는 그래도 빨리 뜯었어요. 한정판에 그거 있어, 개인 포스터.
맞아, 맞아.
제발 승민이, 제발. 승민, 승민아?
제발. 민호나 승민이.
어, 승민아, 승민아, 승민아.
승민아. 승민이야. 승민아, 승민아. 어딨지? 어, 이게 뭐야? 아, 아, 씨디구나.
네, 갖다 버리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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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V면 승민, 승민이. V 승민인데? 아니, V, 아, V 아니었어.
누구 손이지? 야, 내가 맞춰볼게. 어, 아니, 아니. <laughs> 네, 뭐야.
주자, 주자, 주자.
어, 뭐, 누굴까? 내가 맞춰볼게. 창민!
정말 맞아? 아, 제발.
승민이? 승민이?
제발, 제발.
승민이? 어, 어, 아, 유니포카구나.
아,
한이다. 지금 바꿔주세요. 아, 저, 저, 아, 저한테 없어요.
좋아요.
한 장 더 사야 되겠다.
괜찮아.
어?
아무거나.
민호? 민호야.
한진이?
어,
한진이?
어, 잘 뽑으셨는데? 승민이 어디 갔니?
승민, 승민이 한 장만 나왔어, 민호. 아, 한 장 더 사야 돼.
아, 이게 한 번 중독되면 안 된다니까, 이거? 아, 이거 좀만 더 들어와서 리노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 이제 제 차례예요. 까볼게요.
한 영복이 미공포. 짱 이뻐. 레알 천사, 천사의 등장.
제발. 어디 갔어? 야, 나도 꺼내야지. 민호야. 민호야. 냥냥마차. 제발.
어, 잘 뜯네? <laughs>
많이 뜯어본. 어, 근데 이거 재질 좋다.
그니까.
리노, 아, 아까 그거 좀만 기다렸다가 리노 있었을지도 모르는데요. 자, 이거 뒤에 써져 있지?
아, 어, 내가 가려줄게.
아니, 이렇게 보면 되지?
아, 그러네.
하나, 둘, 셋. 어, 찬이?
어!
하나, 둘, 셋. 어! 아, 너무, 너무 예쁜데요?
저희 최애는 안 나오지, 근데?
와, 너무 예쁘다. 자, 다음.
민호야, 제발.
민호야. 민호야, 나올 때가 됐어, 이제.
민호야!
나올 때가 됐어. 내가 지금 오프카까지 하러, 하러 왔는데 너 지금 이렇게 안 나올 거야? 너 이러기야, 진짜? 민호 안 나오면 또 산다, 진짜임.
아, 진짜 나 네 장을 사라고. 나 지금 오후가에서.
너 더 살 거지?
한 장, 한 장만 더. 도박이네, 이거.
우리 두 장 사가지고 할인 받을까?
그럴까?
와, 진짜 안 뜯어지는.
아니.
아, 안 뜯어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리노가 나오려고.
아, 그러네.
<laughs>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그러네.
한이. 아, 한이로 샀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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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laughs> 리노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차이라도 가지기 위해서 샀고, 내가 헤드라인을 많이 안 사서 일반만은 지금 한 스무 장이 오고 있는데 거짓말 치고 분철 가지고 내 집에 백이십 장 온다니까?
하나.
안 뜯어지잖아요. 아, 리노야.
제발, 민호.
<laughs> 리노야.
민호. 안 나오면 죽음뿐.
리노, 이거 뭐죠? 어머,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 뒤에 뱀이란 말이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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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창빈이.
어, 창빈. 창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야, 우리 둘 다 백기잡이야?
그니까.
이건 뭐야? 리노다. 리노다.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 또 사야 돼. 저희 또 사가지고 올게요. 아, 짠! 드디어 리노를 구해왔어. 결국 일 번 반을 또 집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집에 개 많이 생길 건데. 그래도 알라딘 안 샀기 때문에 나 오프깡 하려고 사실 알라딘 안 사. 이럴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오억을 쓸 걸 알기 때문이다. 리노야. 여기서라도 나와주면 안 되겠니? 야, 나오라고!
아니, 기다리자.
진짜 이, 이 눈빛으로 쳐다보는 거지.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야! 어, 멍빵!
교환해요.
<laughs> 아, 이거, 어? 야, 이것도 교환해줄게.
어, 오케이, 우리.
교환해서. 어, 야, 이거 미쳤다. 너무 예쁜데? 야, 이거 공?
나가스.
<laughs> 이게 뭔데? <laughs> 나름 나쁘지 않아. 근데 그렇지만 리노는 없다.
나 빼.
자, 님. 님 차례. 제가 차행 이행을 얻으셨고요.
제발, 이행. 제발.
이거 열기 개어려운데? 어, 여기는 없어. 어, 테이프. 왜 나한테만.
이렇게 이상하게 열리네?
뭐야, 이게?
정인이 기다려.
정인이 기다려. 밀어! 밀어! 그렇지!
네, 좀 장인이 됐어.
우리가 너무 많이 까서 그래.
어디 있지, 포카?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한 장밖에 없는 거지.
누구지, 이거? 하나, 둘, 셋.
어, 이거, 아,
야, 야, 이거 진짜 대박!
나 용복, 나.
야, 이거 진짜 대박! 멍빵.
개꿀, 개꿀.
이거 일단 바꿔드릴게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짠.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laughs> 덜덜덜. 이거 민호. 민호.
아, 근데 앨범 승민이랑 리, 리노가 어떻게 개인 포카 한 장도 안 나네?
아, 이거 진짜 에바야.
유니 포카 내가 어디다 넣었지?
이거. 최차에와. 저는 차에와.
채, 채 차에.
<laughs> 수성아, 수성아. 너무 예쁘다. 그래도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다.
비록 우리 최애는 안 나왔어요. 충동적, 충동, 충동.
야, 너 거의 한 세트 샀어, 지금.
그니까, 지금 다 다섯 장 샀어.
응, 일 번번 하나 빼고 다 샀어. 여기 있다.
용복이.
용복이. 또 테이프 붙어있냐? 아니지? 어, 다행이다. 아, 테이프 약간 피티에스디 있어.
<laughs> 아까 양호. 아, 방금 눈 마주친 것 같아. 어떡해? 나 승민이 본 것 같아.
뭐라고? 잠깐만.
아닌가? 아, 이거, 이거 승민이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정인이? 아, 아 정인이 아니야. 리노? 리노 같은데?
현진이.
<laughs> 어머.
누굴까? 어, 또 왕빵즈.
너 형이 진짜 잘 뽑는다.
막, 그니까. 조금, 노랑 승민이 한 장도 안 나오고. 다섯 장 있는데.
와, 너 또 이거네?
교환해드릴까요?
<laughs> 네. <laughs> 너무 웃겨. 그냥 냅다 바로 교환해준다는 게 너무 웃기다. 왜 또 한정판이 이렇게 네 장이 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그때 처음에 나왔을 때 한정판은 막 빨리 품절이 되다 보니까 한 장씩 더 사실 분 해가지고 분철방에서 모집을 했었는데, 사시는 분이 저 포함해서 이렇게 네 명 있어가지고 사게 됐고, 저는 한 장만 깔 건데요. <laughs> 토끼 소환, 토끼 소환술. 진짜 너 나와야 돼. 사실 아까 알라딘에서 오프깡을 했는데 안 나온 이유가 여기서 나오려고 한 걸 수도 있어요.
저는 뭔가 얘가 끌려서 얘를 한번 까볼게요. 리노야, 많은 토끼들이 너를 원하고 있어. 사실 내가 원하긴 하는 거지만 리노야, 제발 나와주렴? 오늘 여기서 나오려고 아까 안 나온 거 맞지? 볼게요. 일단 씨디 있고요. 제발 이거부터 하나, 둘, 셋. 우와, 미쳤다. 야, 진심 천사 아니냐? 미쳤네. 개잘생겼네 진짜. 그리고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아까 승프 친구가 그 한정판을 했는데 이게 나와가지고 너무 부러웠어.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버전 아까 교환해 왔는데. 아, 그리고 제발 동생들이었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아, 형라인. 괜찮아, 리노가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이민호가 있어야 될 텐데 요게 유닛인가? 요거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몽땅, 나 왜 이렇게 몽땅잡이야? 몽땅지가 나왔고, 자, 다음 이민호 나와야 될 텐데. 하나, 제발, 둘, 셋. 어, 찬이다. 짠, 셀프는 찬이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찬이 오늘 뽑았네. 오늘 찬이하고 리노하고 승민이만 딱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또 네 장씩 주는 거 좋음. 리노가 잘 나왔기 때문에. 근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더러운가요? 아무튼 이렇게 한정판까지 마쳤고요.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 많은 택배깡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